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든 사용자 휴대폰 프로그램을 통해 안드로이드 폰과 Windows 피씨를 연동시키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서로 연결이 되어지면 안드로이드 폰을 Windows 피씨에서 관리를 할 수 있어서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휴대폰의 알림, 사진, 문자 메시지, 전화 등을 Windows 피씨에서 스마트폰을 만지지 않고도 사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연동시키는 작업은 피씨와 스마트폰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피씨에서는 연동할 안드로이드 폰을 추가를 하고 스마트폰에서는 피씨에 연결을 하기 위한 앱을 설치를 한 다음 피씨와 연결을 하기 위한 설정을 해줘서 피씨와 안드로이드 폰의 연결 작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연결되어져 있는 사용자 휴대폰의 기능 화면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 휴대폰 도우미는 안드로이드 폰과 아이폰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안드로이드 버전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전 작업으로 네트워크 설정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어렵게 얘기를 하면 연결하려는 스마트폰과 피씨가 동일한 네트워크에 존재해야 합니다. 쉽게 얘기를 하면 같은 공유기에 연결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보는 것처럼 공유기가 하나가 있고 피씨는 유선, 그러니까 랜선으로 공유기와 연결이 되어지고 스마트폰은 공유기의 와이파이에 연결이 되어져서 하나의 공유기를 사용해야만 정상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같은 공유기에 연결이 되도록 네트워크 설정을 했으면 사전 작업은 완료가 되어졌습니다. 피씨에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피씨에서 사용자 휴대폰 데스크톱 앱을 실행하겠습니다. 바탕화면 좌측 화면에 Windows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쇼 항목에 보면 이미 설치가 되어져 있는 사용자 휴대폰 항목을 볼 수 있습니다. 사용자 휴대폰 클릭합니다. 왼쪽에 기능 설명이 안내됩니다. 오른쪽에 버튼을 클릭해서 기능에 대한 설명 내용 확인하겠습니다. 피씨에 안드로이드 폰 추가하겠습니다. 안드로이드 항목 선택합니다.
계속 클릭합니다. 연결을 위한 큐알코드가 만들어졌습니다. 우리는 앱을 통해서 연결을 할 거라서 큐알코드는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스마트폰으로 가서 사용자 휴대폰 도우미 앱을 설치하겠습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 실행합니다. 상단에 사용자 휴대폰으로 검색합니다. 검색 결과에서 화면에서 보이는 어플 모양과 같은 항목을 클릭합니다. 설치 클릭합니다. 설치가 완료가 되어졌고 열기 버튼을 클릭해서 사용자 휴대폰 도우미 앱을 실행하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을 사용하고 있지 않아서 로그인이 되어 있지 않다면 마이크로소프트에 로그인하는 화면이 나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로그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로그인 화면에서 마이크로소프트 계정과 패스워드로 로그인을 해줍니다. 로그인이 되어져 있다면 현재 로그인 되어져 있는 계정이 표시됩니다. 다른 계정으로 연결을 하려면 다른 계정으로 로그인을 클릭해서 다시 로그인합니다. 현재 계정으로 연결을 하려면 계속 버튼을 클릭합니다. 필요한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 연락처, 전화, 파일, 메시지 영역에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을 허용해 주겠습니다. 계속 버튼 클릭합니다. 연락처 접근 권한 허용해 주겠습니다. 전화 권한 허용해 주겠습니다. 사진, 미디어, 파일에 접근할 수 있는 권한 허용해 주겠습니다. 메시지에 접근할 수 있는 권한 허용해 주겠습니다. 연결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백그라운드에서 계속 실행하도록 설정하겠습니다. 계속 버튼 클릭합니다. 피씨가 준비되었습니다. 클릭합니다. 연결이 된 장치명을 확인한 후 허용 버튼을 클릭합니다.
완료 버튼 클릭합니다. 취소 버튼 클릭합니다. 휴대폰과 피씨에 대한 연결 설정이 완료가 되었고 피씨와 연결이 되어졌습니다. 연결된 계정 확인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 아이콘을 클릭하겠습니다. 설정 메뉴에서 계정을 클릭합니다. 현재 연결이 되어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휴대폰과 피씨가 연결이 되어지면 스마트폰으로 알림 메시지로 표시해 줍니다. 사용자 휴대폰 앱이 알림 메시지에 접근할 수 있도록 설정을 변경하겠습니다. 휴대폰에 있는 설정 앱을 오픈합니다. 알림으로 설정 메뉴를 검색합니다. 안드로이드 버전과 기종에 따라서 메뉴 이름은 다를 수 있습니다. 알림 액세스 메뉴를 선택합니다. 알림 메시지에 접근할 수 있는 앱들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현재 사용자 휴대폰 도우미 앱은 알림 메시지에 접근할 수 없습니다. 알림 메시지에 접근할 수 있도록 버튼을 클릭해 활성화해 주겠습니다. 오 초가 지난 후 승인이 됩니다. 그동안 안내문에 있는 내용을 확인합니다. 사용자 휴대폰 도우미 앱이 알림 메시지에 접근할 수 있게 설정이 되어졌고, 이제부터는 스마트폰으로 오는 알림은 피씨의 사용자 휴대폰 데스크톱 앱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피씨로 가서 연결 작업 마무리하겠습니다. 피씨에서는 스마트폰에서의 피씨로 연결하는 설정이 완료될 때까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권한 허용이 끝나면 연결이 완료되어지게 됩니다. 피씨와 스마트폰의 연결이 완료되었습니다. 시작 클릭합니다. 건너뛰기 클릭합니다. 보이는 작업은 스마트폰에서 알림 액세스 설정으로 해준 내용이기 때문에 무시하면 됩니다. 메뉴 알아보겠습니다. 왼쪽 메뉴에서 알림을 클릭합니다. 스마트폰으로 받은 알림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왼쪽 메뉴에서 메시지를 클릭합니다. 받은 문자 메시지를 확인을 하고 새로운 문자 메시지를 보낼 수 있습니다.
사진 메뉴를 클릭합니다. 스마트폰에 저장이 되어져 있는 사진을 볼 수가 있고 스마트폰의 사진을 피씨에 저장을 하고 스마트폰에 있는 사진을 삭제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통화 메뉴 클릭합니다. 피씨에서 전화를 걸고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안드로이드 폰과 Windows 피씨를 연동시키는 방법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